정실장입니다. 기소유예를 받았을 때 불복을 하고 싶다. 어떤 방법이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기소유예에 불복하려면 기소유예 취소, 헌법소원을 제기해야 됩니다. 헌법소원을 제기하려면 처분을 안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 그리고 받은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청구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속하게 대응을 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이 기소유예 취소 헌법소원은 변호사 강제주의가 적용돼서 반드시 변호사를 선임해서 대응해야 됩니다. 그런데 변호사를 선임해야 될까? 비용을 들여서 반드시 기소유예 취소해야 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사실은 기소유예 자체가 불이익이 큰 건 아니기 때문에 굳이 비용을 들여서 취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불이익이 발생하는 몇몇 가지 상황들이 있어요. 여기에 해당하신다라고 한다면 비용을 들여서라도 취소하는 게 나을 것입니다. 일 번, 현직 공무원인 경우가 가장 필요성이 높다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현직 공무원인 경우 기소유예 받은 게 징계권자한테 통보가 되고 이를 이유로 징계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징계를 피하려면 기소유예 기록을 삭제해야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군인이나 군무원 임용을 준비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승진 임용도 마찬가지입니다. 군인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취업을 할 때부터 기소유예 기록을 포함한 기록을 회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이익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고요. 세 번째로는 업무와 관련된 범죄로 기소유예를 받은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 이 회사에서 인사상의 불이익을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기소유예를 취소해야겠죠. 그리고 네 번째로는요, 해외에 장기 체류 이런 것들을 앞두고 계신 분들입니다. 해외에 영주권이나 장기 체류 비자 이런 것들을 발급하는 경우에 수사경력 회보서를 내도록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기소유예를 포함한 기록이 나오기 때문에 해외 장기 체류를 희망하는 경우에는 기소유예 기록을 삭제해야 되겠죠.